첫 번째는 출근룩입니다. 깨끗해 보이는 크림 컬러 스웨트셔츠에 블랙 에코레더 블레이저를 입고 핀턱이 잡힌 wide한 슬랙스를 매치해줍니다. 거기에 bold한 골드 링귀걸이, 가방은 보테가 베네타 미니 클러치를 선택했습니다. 핀턱이 잡힌 슬랙스는 formal한 느낌을 내기 때문에 편안한 스웨트셔츠에 매치해서 출근룩으로 입기 좋아요. 굽이 살짝 있는 앵클 부츠를 신어서 시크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출근룩이 있으면 쉬는 날 휴무룩도 있어야겠죠? loose fit 브라운 컬러 스웨트셔츠를 입고 네이비 컬러 스카프를 둘러줍니다. 언밸런스한 기장의 롱 데님 스커트를 입었는데요. 브라운의 데님 컬러 참 잘 어울리죠? 여기에 브라운 레더 자켓을 매치했습니다. 전 바스켓백 사계절 내내 참 잘 드는데요. natural한 데님 롱스커트에 카우보이 부츠, 바스켓백 정말 잘 어울려요. 쉬는 날 외출은 편하면서도 꾸민 느낌이 나야 외출할 때 기분이 좋은데 이 조합 정말 마음에 듭니다. 세 번째는 친구와 저녁 약속이 있는 날입니다. 스트라이프 집업 니트에 chunky한 링귀걸이를 했습니다. 여기에 베이지 컬러 풀 스커트를 입었는데요. 풍성한 스커트 라인이 걸을 때마다 기분을 좋게 해줘요. 여기에 pointy한 앞코에 블랙 앵클 부츠를 신었습니다. 스커트 밑단과 앵클 부츠 라인이 정말 잘 어울리는데요. 풍성한 스커트 라인이 클래식하면서 여성스러운 느낌을 내주고 여기에 집업 카라 니트가 캐주얼하고 스포티한 느낌을 더해줍니다. 아우터는 빈티지 스웨이드 코트를 입었어요. 베를린에 여행 갔다가 산 코트인데 해마다 정말 잘 입고 있습니다. 버건디와 베이지 컬러 조합은 에프더블유에 참 잘 어울리는 컬러들이에요. 편하면서도 feminine한 무드가 살아있어서 저녁 약속에 참 잘 어울리죠. 주말룩입니다. 옅은 그레이 컬러 스웨트셔츠를 입고 토텐 스카프를 두르고 있습니다. 매듭이 스웨트셔츠 밖으로 나오게끔 하고 네이비 컬러 코트를 입었습니다. 여기에 생지 데님을 roll-up해서 입고 블랙 앵클 부츠로 마무리. 가방은 보테가 베네타 미니 클러치백이에요.
깔끔하면서 클래식한 또 편안한 그런 룩이에요. 주말에 어떤 곳이든 갈 수 있겠죠? 이번 룩은 친구 집으로 놀러갈 때입니다. 무조건 편안함이 필수인 룩이라 우선 loose fit 터틀넥을 입고 바지는 무조건 무조건 밴딩 팬츠. 이 팬츠는 패턴감 때문에 편안한 팬츠지만 스타일리시한 느낌을 동시에 낼 수 있어요. 굵직한 골지 니트 겨울에 너무 매력있죠. 신발은 화이트 컬러와 스웨이드가 믹스된 운동화를 신었습니다. 아우터는 각 잡힌 빈티지 블랙 블레이저를 입어줬는데요. 전체적으로 편안하고 loose fit한 룩에 블랙 블레이저 걸쳐주면 이렇게 금방 룩이 완성돼요. 외투를 벗으면 바로 편안해지는 룩이라 평소에 자주 입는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은 데이트 룩입니다. 아까 입었던 같은 니트를 입었어요. 베이지 컬러 터틀넥 니트입니다. 볼드한 골드 링귀걸이를 매치했는데요. 니트 안에는 네이비 컬러 새틴 드레스를 레이어드해서 스커트만 보이게 스타일링하고 카우보이 부츠를 신어서 마무리했습니다. 아우터는 네이비 컬러 코트를 입었어요. 롱코트 밑으로 새틴 스커트가 살짝 보일 때 이 레이어드의 느낌을 전 너무너무 좋아하거든요. 새틴 스커트에 loose fit 니트 조합은 에프더블유마다 꼭 하는 스타일링인데 그만큼 실패가 없어요. 적당히 feminine하면서 포근해 보이는 룩입니다. 하객룩입니다. 전 하객룩으로는 블랙 입는 걸 좋아해요. 블랙 드레스에 진주 목걸이에 클래식함. 이 드레스는 스커트 라인이 유니크한데 또 풀 스커트라 클래식하기도 해요. 신발은 주름 디테일이 있는 아이보리 컬러 middle heel slingback을 신었습니다. 드레스 디자인이 심플한데 너무 예쁘죠? 코스 건데 진짜 매력있어요. 아우터를 걸쳐줬어요. Black and white 무드를 깨지 않을 롱한 기장의 울코트로 미니멀하면서 클래식한 하객룩을 완성했습니다.
다음 룩은 생리할 때 입으면 좋은 룩이에요. 상, 하의 다 니트 소재로 입었는데 가장 중요한 건 밴딩 팬츠입니다. 배를 압박하지 않고 편안하게 해주는 팬츠로 전체적으로 넉넉한 와이드 핏으로 입었어요. 상의는 얇은 니트를 입고 그 위에 터틀넥 베스트를 레이어드 했습니다. 신발은 척테일러 신었는데 롱한 팬츠 입고 이렇게 앞코만 딱 보일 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아우터는 레더 자켓을 걸쳤습니다. 안에 입은 것들은 다 니트로 편안하면서 포근하게, 아우터는 레더로 스타일리시하게. 마지막은 어떤 걸 입을지 모르겠을 때 입는 룩입니다. 오늘은 뭐 입나 옷장 앞에서 고민될 때 전 무조건 black and white를 선택해요. 어떻게 해도 실패가 없으니까. 화이트 셔츠에 블랙 니트 베스트를 레이어드 해주면 대충 입었는데 대충 입은 티가 안 나죠. 거기에 일자 핏의 블랙 슬랙스, 군더더기 없는 흰 운동화를 신고 같은 컬러톤의 코트를 입어줍니다. 가방도 블랙 컬러로 들어주면 금방이에요. 출근 룩으로도 좋죠. 두 번째는 똑같은 화이트 셔츠에 그레이 컬러 가디건을 레이어드 해봤어요. 팬츠는 부츠컷 라인의 블랙 슬랙스에 블랙 척테일러를 신었습니다. 이렇게 기본 슬랙스 룩에 흰색 셔츠만 레이어드 해줘도 전체적인 룩의 완성도가 쉽게 올라가거든요. 그럼 전 다음 영상 들고 곧 다시 올게요. 안녕!